보스 전용 운명의 주먹 무한의 의복 트리 볼게요. 롭이 다른 건데 기존에 있는 거랑 다른 점은 장갑을 공속 극화 극피 쓰지 않고 운명의 주먹을 씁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티리엘 갑바를 쓰지 않고 무한의 의복을 씁니다. 샤코밖에 없는 분들은 좋은 소식이죠. 근데 이 트리는 군세 트리가 아니라 우버 보스를 굉장히 빨리 잡기 위한 그런 트리입니다. 이 트리의 핵심이 무엇이냐? 운명의 주먹에서 행운의 적중을 챙겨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131%잖아요. 131까지 맞출 필요 없지만 affix는 극대화 확률에 붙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럴 경우에 얼음보주 목걸이에서 행운의 적중, 구현기술이 얼음보주를 발사합니다. 최대 90%까지인데 저도 이거 새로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버보스는 군주 지르를 잡습니다. 왜냐면 이거 졸업급 뭐가 되잖아요. 이왕 우버보스 도는 거. 그 다음에 메쿠나 트리가 찌릿한 번개가 잘 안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행적이 높으니까 전화 방출해서 짜릿한 에너지가 더 많이 나오고 이게 많이 나오면은 넘치는 에너지 효과를 많이 볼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스펙이 좀 되면은 이 구현숙련 중첩이 50에서 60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마어마하죠. 곱하기 60 하면 돼요. 데미지가 미친 거죠. 물론 이제 행적 없어도 기본 행적이 있으니까 잘 터지긴 하겠죠. 어쨌든 보스 특화라는 거 조금이라도 더 빨리 깨기 위해서 아이템은 투구나 할레킨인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에 몰빵하면 되고요. 세 번째 옵션에 방어도 붙어가 조졌네요. 갑바는 무한일보 끼면 되고 유리대포 affix 붙어있고 명품화도 그쪽으로 몰빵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운명의 주먹은 극대화 확률에 affix 붙어있으면 되고요. 밑에 있는 데미지도 뭐 높으면 좋죠. 극대화 확률에 명품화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번개창 극대화 확률이 15% 증가하니까 이론상 본인의 극대화 확률이 85% 이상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물약도 있으니까 전 되게 낮습니다. 왜냐면 신발이 구려요. 20. 극대화 피해 affix 붙어있어서 쓰고 있는데 너무 낮습니다. 롭은 얼마더라? 버프 없을 때 67이고 버프 있으니까 95%였나? 하여튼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왕이면 공속도 좀 챙겨주는 게 좋다. 공속은 30% 이상이면 좋다 이거죠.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공속이 affix가 붙어야 돼. 운명의 주먹이든 반지든 간에 쉽진 않죠. 티볼트는 최대 생명력에 affix 붙거나 여기에 명품 해주면 되는데 모눈도 괜찮고 뭐 최대 자원도 괜찮고 밑에 있는 거 20짜리 먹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좀 잘못했는데 지팡이 새로 먹긴 해야 돼요. 무기는 지능 최생 극피 쓰면 되는데 밑에 두 번째 번개창 확률 100% 넘겨야 돼서 명품화 한 개는 붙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 극대화 피해 담금질에 명품화가 붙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갈아야 됩니다. 저도. 그리고 해외에서는 또 그런 질문이 많이 나오나 봐요. 번개창 데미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번개창을 더 올려야 되지 않느냐 이건데, 사실 번개창 데미지로 딜하는 게 아니라 달라지는 마력 위상으로 딜하기 때문에 한 개만 있으면 된다. 그 다음에 목걸이인데, 목걸이에서 제일 헷갈리는 게 얼음보주 폭발 시 구현 재사용 대기시간 0.2초면 어떡하냐, 구현 숙련이 하나 빠지면 어떡하냐.
이건데 일단 구현 재사용 대기 시간은 0.2초 이상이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거는 구현 숙련이 매우 중요하다 이거죠. 밑에 유니크 옵션도 만땅인 거 먹으면 좋고요. 저도 새로 먹어야 돼. 그래서 지뢰를 좀 많이 잡아야 됩니다. 0.3초에 구현 숙련 만땅이면 제일 좋죠. 제 거는 명품화를 해서 그런데 0.2초짜리입니다. 새로 먹어야 돼. 그 다음에 탈라샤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몰빵하면 되고요. 반지는 공속 극화 극피 챙겨주고 번개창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에 극대화 피해 붙여주면 됩니다. 담금질 극대화 피해 명품화되면 좋죠. 그리고 보석은 군세를 돌 게 아니니까 토파즈 쓰고 장신구에는 그냥 해골. 근데 방어도는 9230 이것만 맞추면 되니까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 스킬은 샤코 쓰고 있으니까 얼보를 찍진 않지만 써야 됩니다. 그리고 빛나는 화염 보호막까지 찍어주고 나머지는 기존에 올린 것과 동일합니다. 어디서 뺐느냐? 원소 조절에서 하나 뺐고요. 차가운 바람에서 하나 뺐습니다. 마부는 얼음칼 화염탄입니다. 스킬 트리는 변한 게 없는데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정복자인데 기존과 다른 점은 몸빵이 별로 필요 없기 때문에 보강을 빼버리고 방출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군세 돌 때도 티렐 갑바 입으면 해결돼요. 첫 번째 노드는 저거 찍고, 두 번째 노드는 전술가, 세 번째는 정령술사, 네 번째는 충전, 다섯 번째는 창조술사, 여섯 번째는 파괴, 일곱 번째는 착취, 마지막 불길 탐식자입니다. 기존의 메쿠나 빌드를 쓰시는 분들은 살짝 다를 거예요. 방출이 업그레이드 안 돼 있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이 새로운 빌드가 나올 때마다 문양이 하나씩 비네. 레벨업이. 군세 말고 우버 보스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잡기 위해서 쓰는 빌드라서 사실 굳이 탈 필요 없는데 할 게 없다 보니까 이것도 변형해보고 저것도 변형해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뀐 거는 행운의 적중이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극대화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구현을 발사해서 구현 숙련 중첩을 쌓아서 보스, 즉 단일 타겟 몹한테 극딜 넣는 거. 따라서 몸빵은 기존보다 좀 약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문양 21렙 다 찍어주고, 밑에 이제 중요한 게 중첩인데, 비약은 보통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올려주는 거, 이걸 먹죠. 정밀의 비약. 그러면 이제 구현숙련 중첩이 무지막지하게 차야 되는데 아직은 나는 스펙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30중첩이 안 넘잖아요. 지금 27중첩. 저게 허수아비 칠 때 50 이상 가야 된다 하거든요. 그래서 spec up 목표가 구현숙련 중첩 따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공속이 높아야 되고 구현숙련 스킬 레벨도 높아야 되고 행운 적중 이런 거 높여줘야 되고. 그렇죠. 야, 30이 안 되는구나. <laughs> 그 다음에 얼음 보주를 아예 안 쓰는 빌드 있잖아. 스킬창에서 아예 빼는 경우 있잖아. 나도 이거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번개창이 쿨 타임이 거의 없는 상태까지 가면은 얼음 보주를 쓰면은 그만큼 번개창을 늦게 쓰니까 일부러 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 쓰려면은 사실 번개창 쿨이 없다시피 해야 돼서 오히려 중첩이 더 높네 이게.
와, 37. 얼음 보조를 안 쓰는 게 스펙이 높을수록 좋구나. 그러네요. 40중첩. 짜에로 쿨 줄이는 거구나. 짜에로 이렇게 붙어서 얼음 보조를 쓰지 않는 것은 짜릿한 에너지로 쿨을 줄이는 것이다. 어마어마한데요. 40중첩까지 왔다. 와, 45중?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실험했던데요. 여기에 얼카를 쓰고 뭐 얼보를 여기에 놓고 이런 것도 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빼고 얼카를 넣고 하긴 하더라고요. 해보긴 해볼까요? 또 직접 해보는 거랑 다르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면 이제 다른 스킬을 쓰면은 번개창이 약간 delay가 있잖아요. 그래서 번개창만 쓰는 것 같습니다. 40중첩 안 넘어가네. 몰라. 대신에 이렇게 하면은 쿨은 좀 빨리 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면. 하지만 구현숙련 중첩이 낮다는 건 어쨌든 10% 이상 차이가 나니까 결국은 얼음칼날 마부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낫긴 하네요. 다만 이제 로비 설명한 그 스펙에 근접한 분들만 그렇게 해야 되고, 한창 키우는 스펙에서는 당연히 얼음 보주를 여기 넣어야 되고, 이제 종결 스펙은 얼음 보주를 빼서 번개창이 delay 없이 나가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요구치가 종결 스펙이니까 극대화 확률 60% 이상, 극대화 피해 1600 이상, 공속 30% 이상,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50% 이상, 행운의 적중 100% 이상 이렇게 되고, 아이템 또한 affix 명품화 담금질 종결급으로 붙어야 가능합니다. 사실 직장인들한테 힘들죠. 그래서 일단은 1순위로 메쿠나가 올려준 거 그게 일반 유저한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스펙이 좋아지면은 운명의 주먹이랑 무한의 갑옷을 입고 보스 전용 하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빌드 나오면은 갈아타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한번 파밍을 해볼 예정입니다. 아, 둘 다 쓰면 좀 눈치 보이긴 했어. 뭐야, 3개 나왔는데? 야, 이거 봐봐. 셀리그, 별방, TL 3개 나왔어. 야, 이럴 수도 있어?